있고. 어쨌든 다른 어떤 피조물 이라도 거기까지 이제 끝납니다. 거기까지 οὔτε οὔτε 구문은 거기까지 끝나요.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그리고 이제 δυνάμεσθαι ἡμᾶς χωρίσαι, δυνέσθαι ἡμᾶς χωρίσαι, 거기 일단 먼저 해석합니다. 눈에 여기서부터 σται ἡμᾶς χωρίσαι, 여기 좀 끊어지는 해석이 되네. 연결해서 봅시다. δυνέσθαι 원형은 δύναμαι, 원형은 이게 자리가 없네요. δύναμαι 원형은 일단 δύναμαι. 이건 다 쉬우니까 일단 여기서 뺍니다. 아이고. 자, δύναμαι가 변화형은 어떻게 되는가? 그게 중요하겠죠. 미래 3인칭 단수예요. 미래형, 미래형. δυνέσθαι 미래형 3인칭 단수. 네, 미래형이고요. 3인칭 단수요. 당연히 직설법이고. 뜻이 또 중요하죠. 뜻이. 뜻이 뭘까요? δυνέσθαι는 be able to 이런 의미가 있어요. Be able to. 자, 그럼 뭔가 to 부정사와 연결돼요. 그러면 할 수 있다. 근데 3인칭 단수니까 그가 할 수 있다. 뭘 할 수 있냐? χωρίσαι. 그렇죠? 그가 할 수 있다. δυνέσθαι ἡμᾶς. 우리를, 여기 이제 ἡμᾶς. 그냥 이건 그냥 뺍니다. 우리를, 우리를 할 수 있다. 뭐? χωρίσαι. 근데 뭡니까? 계속 οὔτε가 나오고 있죠. οὔτε가 나온다는 것은 할 수 없다는 얘기. 그래서 계속 앞에 뭔가 나온 거는 다 οὔτε를 붙인 게 부정어예요. Neither nor, neither nor. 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δυνέσθαι ἡμᾶς χωρίσαι 요거만 붙여놓으면 우리를, 그것이 우리를 끊을 수 있다 이런 뜻인데, οὔτε랑 연결시켜버리면 그런 것들이 앞에 있었던 뭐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 οὔτε가 붙었기 때문에. 그래서 δυνέσθαι ἡμᾶς χωρίσαι 봅니다. χωρίσαι. χωρίζω 원형은 χωρίζω입니다. 원형은 χωρίζω고요. 뜻은 separate. 끝나. 분리시킨다. Separate. 끊는다. 뭐 한국말로 끊는다. 자, 원형은 separate고요. 변화형은 infinitive aorist active. 즉 부정사인데 과거형인데 active 능동이죠. 능동. 부정사 과거 능동. 예, 부정사 과거 능동입니다. 그런데 이제 뜻은 끊는다. 그러니까 즉 끊는 것을 할 수 없다. 우테하고 붙어서 할 수 없다. 뭐가 지금 쭉 나오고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뭐 권세자들이나 현재나 장래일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 능력이나 다른 어떤 깊음이나 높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 어디로부터? ἀπό. 자, ἀπό 나오면 안 좋네요. 어쨌든 ἀπό 나오면 from 소유격, 그죠? From 소유격 나오죠? From 소유격 나옵니다. 그럼 이게 소유격이죠. 사랑이죠. 사랑. 보이죠? 여성 단수 소유격 이러고 연결되고 사랑. 이건 뭐 parsing 별로 의미 없겠죠. 너무 쉬운 거니까. 여성 단수 소유격 명사죠. 사랑, love. 사랑 명사니까. 하나님의, 이것도 parsing 필요 없죠. 너무 쉬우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근데 그 하나님의 사랑은, 자, 이거 우리의, 그죠? 이것도 너무 쉬우니까 parsing 안 합니다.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το나 토가 다 여격이에요. 여격. 그리고 이것은 en과 연결돼요. 그러면 뭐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죠. 됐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테스 하나님의 사랑. 테스 소유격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그 모든 것들이 현재나 장래나 능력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가 없다. 이렇게 해요. 그것을 내가 확신한다. πεποίθημαι. 내가 확신한다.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의 견인교리를 나타내는 본문이에요. 로마서 이 8장 38절 39절은 칼빈주의 교리에서 성도의 견인교리를 나타내는 중요한 본문이죠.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로마서 8장 38절 39절 살폈습니다. 주님께서 항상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